현직 대통령이 구속되는 초유의 사태를 맞닥뜨린 시민들은 추운 날씨에도 어김없이 길거리에 나왔습니다. 이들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뿐 아니라 대통령 수사에 계속 반대 입장을 보였던 여당도 책임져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강원도가 지역구인 권성동, 박정하 의원 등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내란 공범 국힘당은 즉각 해체하라.
비상계엄은 정당한 통치행위라며 혐의를 완강히 부인하고 있는 윤 대통령의 구속영장 심사가 길어지면서 시민들은 늦은 밤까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구속 소식을 기다리느라 새벽 3시까지 잠을 못 잤습니다. 그 구속 소식 접하고 나서 이제 12월 3일 그 아주 공포스러웠던 밤에 대한 대가를 이제 드디어 혹독히 치를 것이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수사와 법원의 영장 발부가 반헌법, 불법이라고 주장하는 대통령을 시민들이 심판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들이 현 국면을 모면하기 위해 가지고 자기들이 옳다 뭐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부분들인데 그 부분들은 역사가 심판할 것이고 지금은 국민들이 심판할 것이라고.
12.3 비상계엄 사태로 47일 만에 구속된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 대통령이 이제라도 순순히 법치 질서를 따를 것을 압박했습니다. 그래야 극도로 혼란스러운 정치, 경제가 안정을 되찾을 수 있다는 바람입니다.
법률적인 관계에 있어서 정말 잘 알고 계시는 분이 대통령이 되셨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피해 가시지만 말고 적극적으로 참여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 하루속히 빨리 안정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시민들은 현직 대통령 사상 처음으로 구속 수사를 받게 된 윤 대통령이 파면될 때까지 집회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